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천십칠 년, 이천십칠 년도 어, 경기도 지방직 사회복지직에 응시해서 추가 합격한 원도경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어, 이 학원에서 이 년 정도의 어, 준비 기간을 거쳐서 합격을 하게 되었고, 어, 지금 이렇게 합격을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어, 열심히 공부를 하고 계시겠지만 정말 이 공부의 끝은 정말 달콤한 그런 합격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을 생각하시고 다른 것들은 어, 잠시 접어두시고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이런 기분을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